계시록 칠 장 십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시나이다 하니 그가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아멘. 계시록 칠 장에는 십사만 사천과 구원받은 무리들에 등장합니다. 구 절 말씀부터 이제 시작이 되는데 구 절에 보니까 이 일 후에 각 지파에 열, 어, 열두 지파죠. 만 이천 명씩 해서 십사만 사천이 인을 받았다. 이 일 후에 그 인맞은 십사만 사천의 등장 이후에 내가 보니, 읽어봅시다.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 옷을 입고 손에 종려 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십사만 사천을 인친 뒤에 보니까 흰옷을 입은 큰 무리가 보좌와 어린 양 앞에 딱 서 있습니다. 손에는 종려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마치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는 예수님을 찬양했던 것처럼 승리의 노래를 부르면서 흰옷을 입은 큰 무리가 하나님의 보좌 앞에, 어린 양 앞에 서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십 절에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 구원하셨습니다. 이렇게 선언하는 거잖아요. 천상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십삼 절에 장로 중에 하나가 사도 요한에게 물어보는 겁니다. 읽어봅시다. 장로 중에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이 흰옷을 입은 큰 무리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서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서 이 노래하는 이 사람들이 누구냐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물음 앞에서 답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내가 말하기를, 사도 요한은 말합니다. 내 주여, 나는 모르고 당신이 아십니다. 이게 본문입니다. 나는 모르겠습니다. 당신이 알지 않습니까? 자, 그랬더니 그 장로가 영적인 존재죠. 말합니다. 이는, 읽어보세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이
누구요?
한 명이 아니고 두 명이 아니라 큰 무리입니다. 허다한 무리가 흰옷을 입고 나왔는데, 이는 이 많은 사람들은 큰 환난에서 나오는 사람들이다. 어린 양의 피에 그들의 옷을 씌어서 희게 하였다. 오늘 우리 사랑하는 일꾼들이 흰옷 입은 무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큰 환난 가운데서 나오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기에서 이들의 정체가 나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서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서기를 원하는 거니까 우리 직분자들뿐만이 아니라 직분자들을 통해서 교우들이 이렇게 새겨지기를 바랍니다. 자, 어디서 나온다고 그랬죠? 큰 환난에서. 어떤 일을 한다고 그랬죠? 큰 환난 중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이분들이 어떤 일을 한다고 그랬어요? 십사 절에 피에, 예수 그리스도의 피에 자신의 옷들을 빠는 사람들이에요. 그럼 우리는 여기서 간단한 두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첫 번째 사실, 구원받는 백성은 흰 옷을 입고 하나님 앞에 서는 이 특별한 사람들은 큰 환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들이구나. 두 번째, 어떤 상황과 어떤 처지와 어떤 형편 속에서도 자신들의 옷들을 빠는 사람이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이제 이 말씀을 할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거부감이 생기면, 두려움이 생기면 아직 먼 겁니다. 여러분이 이 말씀을 들으면서 희망이 생기고 기쁘고 즐거우면 여러분은 성숙된 겁니다. 이 허다한 흰옷을 입은 분은, 입은 큰 무리 중에 하나가 될 만한 자격이 이제 있는 거죠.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큰 환난에 대한 개념이 다른 거예요, 이 사람들은요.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환난에 대한, 고난에 대한 개념이 달라야 합니다. 자, 읽어볼까요? 뭐 안 해요? 그러니까 모름지기 일꾼들은, 직분자들은 뭐가 없어야 됩니까? 낙심, 실망하는 게 없어야 합니다. 상처받아가지고 주저앉는 일이 없어야 된다 이겁니다. 누가 뭐라고 그러면 금세 삐져가지고 뭐 막 안 돼요. 뭐 하지 말아요? 낙심하지 않습니다. 낙천적인 겁니다. 희망적인 겁니다. 그런데 말로만 희망적인 사람이 있어요. 그걸 뭐라 그러냐? 허풍쟁이들. 그러니까 허풍쟁이 되라는 건 아니죠. 일치되는 사람들이니까 우리는. 자, 우리의 겉사람은, 우리의 속사람은 그러니까 세월이 흘러가는 겁니다. 겉사람이 낡아지는 거 보니까 자꾸 세월이 흘러가는 겁니다. 자꾸 세월이 흘러가서 내 육체는 점점 점점 추리해지는데 내 속사람은 점점점 강해진다는 거예요. 낙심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인가 보세요. 내 속사람이 날마다 강해지는가 보시라 이거예요. 옛날에 낙심됐던 게, 실망됐던 게, 실족됐던 게 지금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지 보시라는 겁니다. 영적인 장애물이 어, 너무 높게 보였었는데 어, 내가 점점 저런 것들은 더 이상 장애물이 안 되는데, 이게 날마다 새로워지는 겁니다. 강해지는 겁니다. 기도하는 일에 어려움이 점점 줄어들고, 봉사하는 일에 어려움이 점점 줄어들고, 전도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어떤 고난 앞에서도 낙천적이고 희망적인 말로 격려할 수 있는 사람이냐 이겁니다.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게 십육 절 말씀이죠. 십칠 절 끊어서 볼게요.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작은 것이. 자, 이거 뭡니까? 환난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환난은 아주 작은 거야. 큰 환난도 이거 작은 거야. 이게 이 환난에 대한 개념입니다. 어, 환난은 작은 것에 불과하지. 여러분, 여러분의 어려움이 크게 느껴지십니까? 작게 느껴지십니까? 흰 옷을 입은 큰 무리일수록에 작게 느껴지고, 알록달록한 옷을 <laughs> 입을수록 이게 점점 <laughs> 점점 이게 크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내가 당하는 어려움, 박장로님 좀 어려움이 있습니까? 혹시 인생에 살아가면서? 있죠. 동인이도 있지? 어, 다 있어요. 우리 중에 어려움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다 있어요. 다 있는데 이 특별한 존재들은 그 어려움이 없다 이게 아니라 어려움이 작다라고 해요. 근데 절대적인 게 아니에요. 상대적인 거예요. 뒤에 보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 영원한 영광이 너무 귀해서 그것과 비교하니까 너무 작다. 내가 빚이 있어요. 학생들 기준으로 오만 원. 큰 빚이에요? 작은 빚이에요? 엄청 큰 빚이죠. 어마한 빚이에요. 아버지들에게는 오만 원은 그게 빚이라고 이놈 힘내! 그러겠죠. 지금도 기억나는 게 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여자 그 짝꿍이라고 하나요? 짝꿍이 있었어요. 소영이라고. 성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 앞에 앉은 애한테 오십 원 빌려줬어요. 일 학기 때. 근데 이 학기가 됐는데 개, 개강, 개학을 했어요. 개학 첫날 이 아이가 한 말이 앞에, 얘 오십 원 언제 갚을 거야? <laughs> 웃지만요, 그때 오십 원 큰 돈이었어요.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얘 오십 원 언제 갚을 거야? 빚이라고 하는 것, 채무라고 하는 건요, 내 벌이하고 상관이 있습니다. 내가 한 달에 천만 원씩 벌면 오만 원은 큰 빚이에요, 아니에요? 내가 겪는 환난이 있는데 그 환난이 클 수 있죠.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가 받을 영광과 비교해보면 너무 작은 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난에 대한 개념이, 환난은 상대적으로 너무 작은 거야. 하나님이 내게 주실 영광 비교하면 너무 작아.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읽어보세요. 그것만. 뭐를? 뭐가 뭐를? 환난이 영광을 우리에게 이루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료는 환난이고 결과물은 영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재료가 많으면 좋겠어요? 작으면 좋겠어요? 그 협동이든 시무든 장로님들 대답 한번 해보시오. 환난이 컸으면 좋겠어요? 작았으면 좋겠어요? 자, 권사님들, 뭐 협동이든 뭐든. 자, 여러분 권사님들, 환난이 컸으면 좋겠어요? 작았으면 좋겠어요? 어, 좀 낫긴 하고. 집사님들, 환난이 크면 좋겠어요? 작으면 좋겠어요? 우리 학생들, 크면 좋겠어요? 작으면 좋겠어요? 이거를 여러분 박수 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주여, 믿음이 거꾸로 됐습니다. <laughs> 개념이 다른 거예요. 환난이 컸으면 좋은 겁니다. 왜? 이거는 재료니까. 이게 어떤 특별한 고뇌 터널 안에 딱 들어갔다 나오면 뭐로 바뀌어 있냐면 영광으로 바뀌어 있으니까. 자, 그러면 환난의 종류가 다양했으면 좋겠습니까? 딱 하나였으면 좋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영광도 다양하겠죠. 절편 그냥 물론 맛있죠. 절편이. 절편이 좋아요. 거기에 막 무지개 모양 들어가고 깨도 들어가고 꿀도 들어가고 막 견과류도 박혀있고 뭐가 맛있어요. 그러니까 환난이 그런 거예요. 다양한 환난. 관계 속에서 오는 여러 가지 환난, 경제적으로 오는 환난, 별의별 환난, 전도하다가 막 기도하다가 그게 많으면 많을수록 재료가 많아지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종려나무 가지를 흔드는 이 사람들은 환난 알기를 그렇게 아는 거예요. 우습게 정도가 아니라 아, 너무 좋아하는 거죠. 이야, 떡 재료가 이렇게 많다니, 빵 재료가 이렇게 많다니, 이런 마음으로 환난을 대하는 겁니다. 그러니 큰 환난이 오면 어떻겠어요? 침이 그냥 꿀떡꿀떡 넘어가는 거죠. 아이고야, 잘 됐다, 야. 그런데 이런 개념이 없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제 한심 나카무라상 되는 거예요. 환난 피해서 도망 다니고, 왜 나만, 도대체 내가 무슨 죄를 저질렀다고, 내가 무슨 잘못을 저질렀다고 왜 나만 갖고 이러십니까 하나님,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옆에 계신 믿음의 동역자들과 이 분 정도 덕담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손들 용기가 있으면 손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환난이 올칼라 일곱 색깔 무지개다. 복 많이 받으시는 겁니다. 다양한 재료 주시는 거죠.
내가 말하기를 내 주여 당신이 아십니다. 나에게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사람들인데, 막 환난 가운데서 너무 행복한 거죠. 환난 가운데서 너무 기쁜 겁니다. 힘이 안 들어서? 아니죠, 그거는. 자, 고린도후서 칠 장 사 절입니다. 읽어봅시다. 야, 뭐라 그럽니까? 나는 담대한 게 많다. 누구를 향해서? 내가 너희들한테 해줄 얘기가 많어, 이런 거죠. 담대하게 내가 얘기할 수 있어. 또 뭐도 많아요? 자랑할 것도 많다는 거예요. 간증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한 이 분 얘기해 보시라 그러면 끝이 안 나야 되는데 삼십 초면 조용해지는 건 좀 문제가 있다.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그리고 기관장들은 좀 개선이 되셔야 돼요. 땡 할 때까지 계속 소리가 나야 합니다. 자랑할 것이 많다. 담대한 것도 많다. 결국 사람은요, 말씀을 보는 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사람을 보는 겁니다. 먼저 된 사람을 보는 거죠. 집에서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보는 거죠. 그리고 자라나는 겁니다. 말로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보는 것으로 자라나게 돼 있다는 겁니다. 세운 일꾼이 뭐냐? 직분자들이 뭐냐? 하나님 앞에 충성된 사람들이 뭐냐? 자신을 통해서 주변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변화시키는 사람들입니다. 말로 뭐 이러고 저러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이야기가 감동 그 자체가 되는 사람들인 겁니다. 여러분이 그럴 때에 일꾼의 자격이 있는 것 아닙니까? 앞장서 있다는 건 바로 그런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읽어봅시다. 바울이 얘기하기를, 야, 나는 환난이 일곱 색깔 무지개다. 그냥 모든 환난은 다 내게 온다. 그런데 그 환난 가운데서 뭐가 있고? 위로가 있고, 그 환난 가운데서 기쁨이 넘친대요. 이러니까 큰 환난이 아무것도 아닌 게 되는 겁니다. 환난이 크면 클수록 위로도 크고, 환난이 다양하면 다양할수록 기쁨도 다양하다고 간증하는 겁니다. 담대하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랑할 것도 많은 겁니다. 그 가운데서 얻어진 게 많으니까 그거 자랑하는 겁니다. 담대하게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이 얼굴이 중요한 겁니다. 얼굴 보세요. 옆 사람 얼굴. 간증이 될 만한 얼굴인지 보면 그냥 입맛이 뚝뚝 떨어지는 얼굴인지, 어떻게 그냥 힘이 나는 얼굴인가요? 다행이네. 참 다행입니다. 그러니까 모름지기 기관장이라면, 선교부장이라면 자기네 집에 빨간 딱지, 노란 딱지 막 딱지가 막 붙어도 야, 내가 담대한 것도 많고 자랑할 것도 많어. 아, 이런 게 좀 있어야 좀 되지 않을까요? 그냥 평탄해. 간증이 없어. 아니, 김 집사 너무 재미없지 않아? 아니, 김 집사, 선교부장 김 집사 말이야. 자기가 뭔지 아직도 잘 모르겠어? <laughs> 가만히 보세요. 우리의 이야기에 어떤 영혼의 힘이 담길 때를 보세요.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 순간을 나도 알지 못하는 말을 던졌는데, 그냥 생각이 나서 한마디 딱 던졌는데 나중에 보니까 성경에 그 말씀이 있네. 이야, 나는 그냥 그때 그냥 생각이 나서 던진 건데 그 말씀이 성경에 있어요. 뭐 보다 보니까, 설교 말씀 듣다 보니까, 이야, 그때 얼마나 큰 감격이 있고 감동이 있습니까? 나는 부지불식 중에 어려운 일을 겪었는데 나도 모르게 그냥 내가 한 행동이 알고 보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행동이었다 이겁니다. 그때 얼마나 자랑이 될까? 얼마나 담대하게 여러 가지를 말할 수 있을까? 이야, 성령님이 말할 거를 알려준다고 하시더니 이게 그거구나. 아, 그럼 간증이 좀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뭐 빨간 딱지 노란 딱지 뭐 붙이란 얘기는 아니지만 예컨대 그렇다는 겁니다. 어려움 가운데, 고통 가운데 무언가를 이루어내야 그게 간증이 되는 거지. 아우, 내가 뭐 천만 원씩 버는데 뭐 그래도 한 이백만 원씩 저축해가지고 감사헌금 했어 하면 에이씨, 돈 자랑하고 있네 씨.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십만 원밖에 없는데도 에이, 나 모르겠다, 다들 모여라 해가지고 십만 원으로 그냥 쌀을 사가지고 큰 떡 만들어가지고 그냥 확 했더니 삼 일째 그냥 배 쫄쫄 죽겠는데 그냥 집 앞에 나가보니까 그냥 쌀이 그냥 한가마니가 와서 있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뭐 이 정도 간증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여러분 그렇게 멋지게 옷 입고 나와서 여기 찬양하고 노래하고 이럴 정도가 된다면 무언가 올인했던 흔적, 막 부유한 것 가운데서 퍼줬던 것도 좋지만 그것보다는 정말 극심한 어려움 가운데서 아주 조금이지만 전부를 드렸던 그 경험, 그게 우리를 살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많은 데서 일 잘 돼가지고 헌금하고 봉사하면 꼭 지 자랑 같잖아요. 그러나 정말 인생의 밑바닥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은 그때 누가 들어도 아이고 저 어찌 살까? 아이고 무슨 소망이 있을까 하는 그 순간에 은혜 받고 무언가 그냥 헌신했을 때 그때 우리가 감격받는 거 아닙니까? 야, 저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사람이로구나. 야, 역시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인생의 가장 밑바닥을 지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장 높이시려고 하는 시나리오를 쓰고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나는 담대한 것도 많고 자랑할 것도 많으니 아주 나는 일곱 색깔 무지개 환난을 <laughs> 겪고 있다. 근데 그 안에서 하늘의 위로가 있고 하나님의 주시는 기쁨이 내 안에서 넘쳐나서 난 할 얘기가 많다. 그렇게 되길 바랍니다. 이제 혹시 머리에 흰머리 나신 분들은 나이가 삼십이 좀 넘었더라도 기억하세요. 내가 좀 중후하게 살아야 되겠다. 내가 간증하며 살아야 되겠다. 환난에 대한 귀한 간증을 안고 살아야 되겠다. 이것으로 쓰러지고 넘어져 있고 절망 속에서 환난 가운데서 고통당하는 사람에게 부족하지만 내가 생명의 줄을 좀 던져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이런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흰머리 난 사람마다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한 올이라도 났으면 그렇게 하시길 바랍니다. 사도행전 십사 장 이십이 절 읽어봅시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해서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이제 권을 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어떤 환난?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우리의 현재는 환난입니다. 그것도 많은 환난입니다. 이것을 통과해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평안한 삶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환난 가운데서도 위로받고 기뻐할 수 있는 영적인 메커니즘을 갖출 수 있도록 변화의 역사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환난을 준비하지 않고선 종려나무까지 들고 흰옷을 입고 하나님 보좌 앞에 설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Welcome to 환난. 환난 가운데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난이 전부 다면 전들 여기서 이 얘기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이 환난이 변해서 영광이 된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큰 환난 가운데서 나왔기 때문에 뭐가 기다리고 있느냐? 큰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오늘 직분자들은요, 그 마음으로 살아야 돼요. 환난에 대한 새로운 개념과 인식을 가지고 사셔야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삶을 개혁시키고 변화시키는 노력이 계속 돼야만 합니다. 우리가 예배 시간에만 은혜로운 사람이 아니라 우리의 삶의 자리 자리 돌아갔을 때 거기서도 여전히 저 천성으로부터 관이 하나씩 우리에게 다 연결이 돼서 우리에게서 생명의 샘물이 넘쳐나고 우리를 통해서 빛이 되는 역사, 소금이 되는 역사가 나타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꼭 그런 사람 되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옷을 좀 빨아야 되는데 옷은 다음에 빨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 환난 중에서도 뭘 한다고요? 내 옷을 빨아요. 기뻐요, 슬퍼요? 너무 기뻐요. 너무 기쁩니다. 그게 이 흰 무리의 특징인 겁니다. 자, 십오 절. 이 사람들이 어디에 있어요? 하나님의 보좌에 있습니다. 또 성전에서, 하나님의 전에서 뭐 하냐면 하나님을 섬깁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그들 위에 텐트를 치시는 거죠. 십육 절. 하나님께서 텐트를 쳐주셨어요. 하나님이 장막을 쳐주셨어요. 얼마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있을까요? 십칠 절. 보좌 가운데 계시는 어린 양이 그 흰 옷을 입은 무리들에게 뭐가 됩니까? 목자가 됩니다. 그리고 어디로 데리고 가십니까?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겁니다. 그 복을 다 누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그 특별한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요, 간증이 넘쳐야 돼요. 환난에 대한 특별한 개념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삶을 통해서 증명되어져 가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서 우리라고 하는 렌즈를 통해서 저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습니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설교가, 말씀이 그렇게 강력했냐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봤기 때문입니다. 그분은요, 이사야서 말씀에 보니까 볼품이 없었대, 육신으로는. 그런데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선명하게 보였거든요. 그 안에 넘치는 그 기쁨, 그 평안함이 사람들에게 감동을 줬다는 겁니다. 저희가 그런 사람 되길 바랍니다. 여기서 찬양했던 사람들이 이 교회에서 빛이 되고 소금이 되면 우리 교회는요, 너무나 뜨거운, 너무나 놀라운 것들을 많이 경험하고 간증하게 될 겁니다. 우리 교회에 많은 구성원들이 있지만 모두 다 열심을 내는 건 아니고 모두의 믿음이 같은 건 아닙니다. 당연히 어린아이도 있고 장성한 사람도 있고 어느 교회처럼 쫙 있습니다. 그런데 어른들끼리 즐겁고 해피한 교회가 아니라 그 보살피는, 양육하는 그 헌신의 기쁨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 허다한 무리가 되는 겁니다. 그냥 내가 즐거운 게 아니라, 그냥 나만 즐겁고 기쁜 게 아니라 내 아래에 있는, 내가 오십 대면 사십 대, 내가 사십 대면 삼십 대, 내가 삼십 대면 이십 대, 내가 이십 대면 십 대, 그 내 밑에 있는 그 세대들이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도록, 야, 내 등을 밟고 가. 내 어깨를 밟고 올라가. 나는 징검다리야. 너희들이 더 높은 곳으로 갈 수 있도록 나는 징검다리야. 너는 나보다 훨씬 좋아질 수 있고 너는 나보다 더 큰 사역을 감당할 수 있어. 그렇게 됐을 때 교회가 교회다움을 유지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간증 있길 바랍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여러분의 말씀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